안녕하세요, 백발중개사입니다. 항상 이맘때쯤이면 공인중개사 학원이랑 강사님들이 쏟아내는 영상들이 있죠. 공인중개사 전망이라고. 이것도 저같이 지금 현업에 10년 넘게 일하고 지금도 일하고 있는 중개사가 공인중개사 전망을 올려야 그나마 진정성이 더 있고 현실성이 더 있지 않겠어요? 안 그러세요? 아님 말고. 먼저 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했고 부동산 중개업을 하려고 마음을 먹은 사람은 왜 본인 마음속에 이미 부동산 중개업을 하려는 마음이 정해졌으면서도 불안한 마음에 남한테 확인받으려고 하시나요?
나가 뒤지기 싫으면.
남에게 본인의 생각을 확인받으려 하지 말고 본인의 생각을 직접 확인할 수 있게 결과물로 나타내세요. 도전하세요, 중개업에. 그리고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. 그리고 공인중개사 전망이 진짜 궁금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공인중개사 전망에 대해서 제가 아가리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먼저 이 표를 보시죠. 먼저 이 표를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똑똑한 분들이신 LG경제연구원에서 인공지능 대체 확률에 대해서 만든 표입니다. 이렇게 쭉 보시면 뭐 우리나라에서 똑똑하다는 분들, 세무사, 회계사, 뭐 판사, 검사, 변호사 다 인공지능으로 대체 가능한 직업입니다. 보시면 우리 부동산 중개업은 없습니다. 요즘 식당에만 가봐도 키오스크로 다 대체하고 있습니다. 무인 주문기나 무인 판매기로. 그래서 점점 인간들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. 이 인공지능이 대체하지 못하는 결정적인 능력은 창의력, 의사결정력, 문제 해결력, 소통력, 이 모든 것이 우리 중개업에는 필요한 능력이기 때문에 절대 앞으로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일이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세상이 암만 변해도 내가 간짝에 들어갈 때까지 이 중개업을 계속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이 얼마나 좋은 직업입니까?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활동 수명 평균이 50.9세라고 합니다. 그리고 생물학적 수명이 85세라고 합니다. 이 35년 동안 연금이나 받고 자식들 용돈이나 받아가면서 생활하실 겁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그러나 우리 중개업은 간짝에 들어갈 때까지 이 중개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얼마나 매력적인 직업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저 같아도 지금 계획이 60살이 넘으면 전국 팔도 유람하면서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 토지 쪽으로 중개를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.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대체되지 않고 평생 일할 수 있는 이 매력적인 중개업에 많이들 도전하십시오. 그리고 성공하십시오. 고객님, 계약서에 도장 찍으시죠. 삐리비리비리비리.